하나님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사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읽겠습니다. 또 내가 보니 보라 그 어린 양이 시온 산에 섰고 그와 함께 십사만 사천이 서 있는데 그들의 이마에는 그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 내가 하늘에서 나는 소리를 들으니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데 내가 들은 소리는 거문고 타는 자들이 거문고 타는 것 같더라. 그들이 보좌 앞과 네 생물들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땅에서 속량받은 십사만 사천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이 사람들은 여자들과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라. 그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며 그 사람들 가운데서 속량받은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그 어린 양들에게 속한 자들이니. 오늘 말씀을 가지고 십사만 사천 과연 그들은 모두 이기는 자가 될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십사만 사천 하면 모든 사람들이 거기에 들어갔으면 하는 로, 어, 로망입니다. 십사만 사천은 성경에서 읽었건 안 읽었건 네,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 있는 대로 요한계시록 십사 장 일 절부터 사 절을 읽은 분들이라면 야, 내가 십사만 사천이 되면 이거 끝이 나는구나 그렇게 생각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십사만 사천은 하늘에 올라갔거든요. 예수님과 함께 있어요. 그리고 그 사람들 얘기하기를 땅에서 속량받은 사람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사람들 가운데서 속량받은 사람들. 그러니까 완전히 끝난 것입니다. 그리고 어린 양에게 처음 익은 열매다. 그러니까 주님을 맨 먼저 만나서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그 사람이 주님과 함께 있는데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있겠느냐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은 아, 십사만 사천 중에 하나가 들어왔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십사만 사천이라는 것은 실제로 십사만 사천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또 상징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십사만 사천이 실제건 상징이건 그 십사만 사천 속에 들어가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마찬가지입니다. 상징이라고 하는 분들은 십사만 사천이 십이 곱하기 십이 하면 백사십사잖아요. 거기다가 천을 곱한 것. 그러니까 십이라는 것은 삼 곱하기 사, 삼이라는 것은 하늘의 수, 사라는 것은 땅의 수입니다.
그러니까 하늘에 세, 세 하늘, 셋째 하늘까지 있잖아요. 땅은 한마디로 동서남북을 따집니다. 그죠? 동서남북에 속하지 않은 땅은 없어요. 그래서 하늘과 땅에 있는 것을 삼 곱하기 삼, 십이라고 합니다. 그것을 제곱을 했으니까 하늘과 땅의 모든 구원 얻은 자, 거기다가 십을 세 번 곱하면 천입니다. 그러니까 예, 그 완전한 구원받은 자의 총수, 거기만 들어가면 된다고 생각하는 것이 상징으로 생각하는 사람이고요. 또한 이 숫자를 그대로 보더라도 그 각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서 분명히 이스라엘에서 그중에 뽑힌 사람들이니까 이건 분명히 구원이 확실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십사만 사천도 한 가지가 빠진다면 결론적으로 기름 준비입니다. 기름이 없다면 이 사람들은 이기는 자에서 탈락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십사만 사천도 이기는 자가 못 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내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계시록 칠 장에 나오는 이스라엘 열두 지파는 혈통적인 유대인들이 아닙니다. 유대인 피를 가졌다 하는 사람들은 계시록 칠 장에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 증거는 혈통적 유대인 중에는 요셉 지파가 없습니다. 요셉은 아들 둘이 있었는데 그 아들을 아버지에게 입적시켰기 때문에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로 야곱의 아들로 입적이 돼 있고, 그 다음에 요셉은 아들을 안 낳아서 요셉은 후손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요셉 지파는 없어져 버렸어요. 근데 요한계시록에서 보면 칠 장 팔 절에 요셉 지파 가운데서 만 이천 명을 뽑아서 인을 쳤으니까 요셉 지파는 적어도 만 이천 명보다는 훨씬 더 많다는 얘기죠. 근데 없던 사람이 어떻게 생겨났겠습니까? 그렇다는 얘기는 요한계시록은 에서 이스라엘 열두 지파라는 것은 육적인 유대인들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것을 확증하는 말이 또 하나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구 절에 서머나 교회에 말씀하실 때 자칭, 아, 난 유대인 피가 있다. 그런 사람들은 유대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사탄의 회당이라는 것입니다. 사탄의 무리라는 것입니다. 유대인 피를 고집하는 사람이 유대인이라고 하는 것은 오히려 사탄 생각이 가득 차서 한 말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도대체 신약시대에 유대인, 아, 이스라엘은 어, 어떤 것일까요? 그 신약시대의 참 이스라엘을 갈라디아서 육 장 십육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릇 이 규례를 행하는 자들에게 곧 하나님의 이스라엘에게 평강과 긍휼이 있을지어다. 이 규례를 행하는 자, 그들이 참 이스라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스라엘. 근데 그 규례라는 무엇입니까? 갈라디아서 육 장 십오 절에 보면 할례나 무할례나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창조하심을 받는 것만이 중요하니라. 그러니까 할례를 얘기하고 무할례, 그러니까 유대인이냐 이방인이냐 그런 걸 따지는 것이 전혀 필요가 없고 새로 창조된 사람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때 창조라는 것은 이전에는 전혀 없는 것.
그것이 나온 것이죠. 이것은 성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일 절에 그런즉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이라면 새로운 피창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러니까 성도라는 신분은요, 지구상에 그 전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새로 주님 안에서 생겨난 것이죠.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고 있는 예수를 믿는 자들이 바로 성도니까 그런 사람들은 그 전에 없었잖아요. 그것을 하나님의 참 이스라엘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요한계시록 칠 장과 십사 장에 나오는 이 이스라엘 열두 지파, 그들에게는 유대인, 혈통적인 유대인이 아니라 바로 성도 중에서 어떤 사람들을 가리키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음, 하여튼 인맞은 이 십사만 사천은 그렇다고 구원받은 사람이 모두가 십사만 사천이냐? 그것도 아니고 구원받은 사람의 상징수냐? 그것도 아닙니다. 그것은 구원의 여정에 간, 이르는 과정 중에 속한 사람들입니다. 십사만 사천을 통해서 구원을 이루기도 하고 또 다른 길을 통해서 이루기도 하고, 아, 하여튼, 아, 일곱 개의 갈래가 있는데 요한계시록의 일곱 교회처럼 그 어떤 과정에서, 어, 구원에 이르느냐, 그 한 과정에 이르는 사람들이 십사만 사천이라는 것입니다. 이 십사만 사천은 열두 지파에서 이 만 이천 명씩 인을 맞아서 전 삼 년 반에는, 어, 그들을 해하지 못하게 합니다. 땅의 사방 바람이 있는데 그들을 해하지 못하게 해요. 땅의 사방 바람이라는 것은, 에, 요한계시록 팔 장에, 에, 팔 장에 보면 거기에 악한 천사들입니다. 그들이 그, 에, 괴롭히지 못하게 하는, 그러니까 인 맞아서 괴롭히지 못하는 시간은 전 삼 년 반이죠. 땅에서. 그 다음에 후 삼 년 반에는 이제 오늘 십사 장에 본 것처럼 그 십사만 사천이 시온 산, 주님이 계신 그 셋째 하늘에 올라가 있으니까 이 세상에서 화를 면합니다. 그래서 이 빌라델비아 교회를 십사만 사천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요한계시록 삼 장 십 절에 보면 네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한 시간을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거주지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한 시간이라. 물론 우리말 번역에는 한 시간이라고 하지 않고 그냥 때라고 했으니까 이거 어떤 때인가 보다 이렇게 돼 있는데 거기에는 헬라어로 호라라는 것입니다. 호라는 영어로 하면 아워죠. 이 아워라는 기간, 호라라는 기간은 요한계시록에서 십칠 장 십이 절을 보면 짐승이 열왕과 함께 활동하는 시간입니다. 짐승이 활동하는 시간을 칠 년 아, 기간이죠. 전 삼 년 반, 후 삼 년 반에서. 그러니까 칠 년의 기간을 요한계시록에서는 한 시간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빌라델비아 교회에 대해서 바로 한 시간의 시험을 면제해 주겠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오해하기 쉬운 것이 있어요.
시험이라는 것 같고 심판이라는 것은 같은 것이 아닙니다. 그죠? 그리스도 심판대는 분명히 있는데 칠 년 환란이라는 시험이 있다는 거예요. 이 두 가지는 별개의 것입니다. 그 칠 년 환란의 그 시험을 빌라델피아 교회에 대해서는 면제해 주겠다는 것이죠. 어디에? 시험 받는 곳에 있지 않고 셋째 하늘에 잠깐 거기에 올라가서 시험을 면제받는 것입니다. 잠시 하늘로 올라간 빌라델피아 교회는 완전한 구원을 이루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십일 절에 보면 빌라델피아 교회에서 한 가지 당부를 하십니다. 빌라델피아 교회 모든 교회에 여러 가지 지적하시는 것이 있는데 빌라델피아 교회도 이것만 꼭 지키라는 것이 있어요. 요한계시록 삼 장 십일 절에 보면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그 면류관은 승리의 상징입니다. 이기는 자가 되기 위해서는 그걸 꼭 잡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도대체 빌라델피아가 뭘 잡고 있었을까요? 그것은 확실히 이제 좀 지나봐야 알겠지만 그 이름 자체로도 알 수 있습니다. 빌라델피아라는 뜻은 형제 사랑이라는 뜻입니다. 형제를 사랑하고 있는 것, 이걸 끝까지 지키는 것이죠. 그것을 중간에 아무리 어, 경건한 생활을 했다 해도 형제 사랑이 실패하면 결국은 이기는 자가 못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십사만 사천도 이기는 자가 되어야 되는데 이기는 자가 되기 위해서는 한 가지 관문이 남아있죠. 맨 마지막에 그리스도의 심판대를 통해서 거기 통과돼야 되는데 그리스도의 심판대는 기름을 준비한 사람만 통과됩니다. 아무리 십사만 사천이라도 그 자리에서 기름이 소멸됐다면 이기는 자가 되지 못하는 것이죠. 요한계시록 삼 장 십이 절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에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 위에 기록하리라. 그러니까 빌라델피아 교회가 면류관을 받게 되면 세 가지 이름이 새겨진다는 거예요. 이기는 자가 되면 세 가지 이름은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 이름은 뭘까요? 여호와죠. 출애굽기 삼 장 십오 절에 보면 이 여호와의 이름은 대대로 기억할 나의 이름이요 나의 호칭이니라. 그래서 영원히 기억될 거니까 그 이름은 지금도 여호와의 이름은 유효합니다. 앞으로도 유효하고 그 아버지 이름이 여기 기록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다음에 또, 한, 또 하나 이름은 뭐가 있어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새 예루살렘은 어린 양의 신부죠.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구 절 십 절에 보면 어린 양의 신부인 새 예루살렘이 명칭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린 양의 신부의 이름과 또 하나는 나의 새 이름, 예수님의 새 이름은 바로 어린 양이라는 이름이죠. 어린 양이라는 단어는 많이 나오는 것 같지만 성경에서 요한계시록에부터 등장합니다. 물론 요한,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도 있어요. 세례 요한이 아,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그 어린 양은 헬라어로 암노스라고 그래서 이 예수님을 가리키는 아르니온하고 다릅니다. 암노스라는 것은 죽임을 당하지 않고 그냥 뭐 일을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죽지 않고 일을 하신 메시아, 그렇게 생각했던 것이 세례 요한의 생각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런 어린 양이 아닙니다. 유월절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신 그 어린 양. 그래서 그 어린 양이 처음 등장하는 것이 요한계시록 오 장 육 절에 나옵니다. 일찍 죽임을 당하신 그 어린 양 같더라. 그러면서 그때 어린 양은 정관사가 없이 나와요. 근데 요한계시록 오 장 육 절 다음에 나오는 어린 양은 항상 정관사가 있습니다. 그 어린 양. 그러니까 유월절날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신 그 어린 양, 그분이 예수님인데 바로 그 이름이 예수님이 이름이 새 이름이 돼버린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에서 처음 등장한 이름이니까 예수님의 새 이름이죠. 어린 양이라는 단어는 요한계시록에서 스물여덟 번 나오는데 그 중에 스물일곱 번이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에서는 아예 예수님 이름이 되어버렸어요. 예수님을 명칭, 칭할 때 항상 어린 양, 어린 양. 마지막에 어린 양의 결혼식 때도 그때 어린 양의 아내가 있다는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기는 자는 세 가지 이름이 있어야 됩니다. 아버지 이름과 또 어린 양의 이름과 어린 양의 신부의 이름. 근데 오늘 요한계시록 십사 장에서 본 십사만 사천에게는 무엇이 빠졌을까요? 어떤 이름이 빠졌을까요? 십사 장 일 절을 보겠습니다. 또 내가 보니 보라 그 어린 양은 시온 산에 섰고 그와 함께 십사만 사천이 서 있는데 그들의 이마에는 그의 이름과 어린 양이란 이름이죠. 그 아버지의 이름 여호와 쓴 것이 있더라. 두 가지 이름이 있는데 한 가지 이름은 빠졌어요. 그죠? 어린 양의 신부의 이름은 빠졌다는 것입니다. 신부, 아직까지는 신부 될 자격이 없다는 거예요. 언제 그 자격을 보죠? 그리스도 심판대에서 거기서 기름을 준비하고 있으면 어린 양의 신부가 되는데 아직은 심판받기 전이니까 그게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이름이라는 것은 뭘까요? 그분의 자녀가 됐다는 뜻이죠. 근데 어린 양의 이름이라는 것은 뭘까요? 그분의 형제가 됐다는 거죠. 그러나 여기에는 그분의 아내가 된다는 이름은 아직까지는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셋째 하늘까지 올라갔어도 어린 양의 신부가 될지 안 될지는 두고 봐야 하는 것입니다. 끝까지 기름을 준비하고 있으면 그리스도 심판대에서 이제 그 신부의 지체가 될 것이지만 십사만 사천이라고 해도 어린 양의 신부는 아직은 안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늘로 올라간 십사만 사천.
어, 그들은 칠년 환란을 피해서, 아, 그러니까 후 삼, 후 삼 년 반을 피해서, 전 삼 년 반은 땅에 있어서 입 막고 있었으니까 후 삼 년 반에 하늘로 올라간 것이죠. 근데 우리가 하나 여기서 따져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늘로 올라간 것은 잠시 올라간 겁니다. 거기에 영원토록 올라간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그렇잖아요. 예수님이 하늘에 계시다가 그분 내려오실 뿐이에요. 시온산에 있다가 내려오실 뿐인데 이 십사만 사천도 후 삼 년 반 기간 동안에 올라가 있는 것이지, 그 지나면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 가는 곳으로 가야 돼요. 공중으로 내려와야 됩니다. 그 말씀이 어디 있죠? 십사 장 사 절에 사 절에 있죠. 이 사람들은 여자들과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며 순결한 자라. 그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그러니까 어린 양이 이제 셋째 하늘에서 공중으로 내려오시면 공중으로 그들도 내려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잠시 그 셋째 하늘에 올라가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말 번역에는 그들을 요한계시록 십사 장 삼 절을 보면 그들이 보좌 앞과 네 생물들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땅에서 속량받은 십사만 사천 밖에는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그러니까 속량받았다고 돼 있는데 속량이라는 건 완전히 그 해방시켜 주는 거예요. 자유롭게 해방시켜 주는 거. 근데 여, 여기서는 속량했다는 단어가 아닙니다. 번역을 잘못했어요. 여기서는 아고라조라는 단어를 썼는데 아고라조라는 것은 시장에서 노예를 사오는 겁니다. 여전히 노예는 쇠사슬에 매, 그러니까 주인만 바뀌었지 사슬에 매여 있어요. 그러다가 주인이 데려와서 보니까 아, 이거는 해방시켜야 되겠다. 그때 해방시키는 것을 속량한다고 합니다. 그것을 아폴리트로시스라고 말합니다. 아포, 아포는 것은 쇠사슬을 끊어낸다는 거예요. 리트로시스는 풀어, 풀어준다는 것입니다. 짐승을 맨다는 걸 레오라고 그러는데 푸는 것을 레오라고 그러거든요. 거기서 나온 말입니다. 매고 푼다는 것. 그러니까 아고라조는 시장에서 사오는 걸, 그걸로 구출, 그러니까 구출하는 거고, 아포뤼트로시스, 그것은 구출해 놓은, 데리고 온 그 종을 자유롭게 풀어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앞으로, 우리는 이미 구출된 사람이에요. 일단은, 그죠? 마귀 편에서 구출된 사람입니다. 근데 우리는 뭐가 남았을까요? 앞으로 속량이 남았습니다. 완전히 자유롭게 되는 것이 남았어요. 그게 언제 이루어지죠? 이기는 자가 되면 그것이 이루어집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삼십 절을 볼까요? 그 안에서 너희가 속량, 아포뤼트로시스, 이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그래서 우리는 이 속량이 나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 심판대를 통과해서 그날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인데, 이 속량이라는 단어를 요한계시록 십사 장 삼 절과 사 절에서 번역을 그, 그 단어로 번역했어요. 사실 그 단어가 아닌데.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이 속량이라고 번역된 단어는 구출이라고 번역돼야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서 구출해서 후삼년반의 시험이 있는 동안에 잠깐 잠시 구출해 준 겁니다. 그 다음에는 다시 예수님과 따라서 그들이 그리스도 심판대에 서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구출이라는 것이 공동번역에 보면은 거기에는 구출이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잠깐 구출이 돼서 셋째 하늘에 잠깐 대기하고 있는 상태를 가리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셋째 하늘, 예수님이 지금 계신 곳, 그것은 최종 목적지가 아니죠. 십사만 사천도 잠시 가 있게 되는 곳이니까 그건 최종 목적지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하시죠? 주의 날 공중으로 오십니다. 그때 공중으로 오실 때 데리고 오는 사람들이 있다고 돼 있어요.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십삼 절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들과 함께 강림하실 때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래서 그들은 이제 예수님이 내려오실 때 다시 공중으로 내려옵니다. 그때까지 죽은 성도들은 무덤에서 일어나서 몸이 변해서 공중으로 올라가고 살아있던 성도들도 뒤따라서 공중에 올라가는데 그때 셋째 하늘에서 내려온 성도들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보면 흠이 없어야 돼요. 그죠? 근데 만약 그 흠이 마지막 흠이 무엇일까요? 기름이 준비되지 않으면 그들도 여지없이 그리스도 심판대에서 이제 아, 쫓겨나는 것입니다. 칠 년 환란이 끝나면 십사만 사천도 주님과 함께 공중으로 내려와서 그리스도 심판대에 서서 심판을 받아야 하는데 이것은 고린도후서 오 장 십 절에 분명히 나왔지 않습니까? 성도라면 모두 다 예외가 없어요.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을 통하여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아, 이때 선악간의 심판을 받는데 이 선악은 도덕적인 선악이 아니라고 그랬죠. 하나님의 선악입니다. 하나님의 선은 창세기 이 장 십팔 절인 것처럼 아담이 돕는 배필을 갖는 것이고 그 아담은 예수님의 모형이니까 예수님의 돕는 아내가 되는 그 일에 선한 역할을 하는 사람들, 또 그 일에 악한 역할을 하는 사람들, 그것을 구분한 자리가 그리스도의 심판대고 그것이 공중에 펼쳐지는 심판입니다. 거기에는 한 신부가 돼야 되니까 하나 되게 하시는 분은 에베소서 사 장 삼 절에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심을 힘써 지키라. 그 하나 되기 위해서는 성령의 기름이 있어야 되고 그것이 바로 아가페 사랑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그리스도의 심판대가 펼쳐지는 장면이 요한계시록 일 장에 나와요.
요한계시록 일 장 십 절부터 십삼 절까지 보면 거기에 주의 날에, 그것은, 어, 주님의 재림의 날입니다. 그러니까 요한은 일 장 구 절에 보면 요한이 머문 밧모섬에 있었는데 일 장 십 절에 보면 영으로는 주의 날로 이끌려가서 그 인자를 보고 그 인자 두에 둘러싸인 일곱 교회를 보았다고 합니다. 근데 인자의 모습이 신랑의 모습이 아니에요. 인자의 모습이 바로 심판관의 모습입니다. 아, 눈이 불꽃 같고 뭐 발은 주석 같고 그래서 심판하려는 모습이에요. 어떤 심판일까요? 거기에 모인, 어, 교회 일곱 교회가 그 중에서 시-, 신부로 될 자들이 있고 신, 어, 신부가 못 될 자가 있는 것입니다. 거기에서 새끼 염소가 있는가 하면 양이 있고 그들 구분하는 것입니다. 달란트를 남긴 자가 있는가 하면 달란트를 남기지 못한 자가 있어요. 기름을 준비한 자가 있는가 하면 기름이 소멸된 자가 있어요. 그것을 가려내는 자리가 요한계시록 일 장 십 절부터 십삼 절 그리고 십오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거긴 분명히 신랑이신 예수님이 안 나타나요. 신랑이신 예수님은 비록 어디서 나타날까요? 그건 요한계시록 십구 장에서 나타납니다. 그 요한계시록 일 장 십 절의 그 내용이, 내용과 요한계시록 일 장 십구 절 내용은 별로 시간 차이가 없어요. 거기서 그리스도의 심판대가 이루어진 다음에 거기서 바-, 큰 성 바벨론이 바다로, 불 섞인 바다로 떨어지고 그들은 공중에서 혼인잔치가 벌어진 장면이 바로 요한계시록 십구 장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 중간 과정에 있는 것이 바로 요한계시록 십오 장 이 절입니다. 짐승과 그 우상의, 우상과 그 이름의 수를 벗어난 이기는 자들이 그 유리바다 위에 서서, 예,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찬양하고 있습니다. 모세 그 노래, 어린 양의 그 노래. 모세 그 노래라는 것은요, 출애굽기 십오 장에 보면 그 테힐라라는 단어가 처음으로 등장합니다. 할렐루야의 명사형이 처음 등장해요. 모세가 할렐루야 찬양을 부르는 노래가 나오는데 할렐루야를 불렀다는 것이에요. 어린 양의 그 노래는 무슨, 무슨 노래일까요? 어린 양의 노래는 요한계시록 십구 장에 나오는 할렐루야입니다. 어린 양의 혼인식이 불러집니다. 바로 이 찬양을 부르는 사람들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 불 섞인 유리바다 위에 있다는 거예요. 그것은 공중입니다. 거기에서 찬양을 부르는데 그들이 누굴까요? 성경에서 처-, 유일하게 나오는 이기는 자들이라는 말은 성경에 한 번밖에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기는 자가 다 모여있는 그 자리가 바로 어린 양의 신부가 되는 자리죠. 다시 볼까요? 요한계시록 십오 장 이 절에 짐승과 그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벗어난, 그러니까 그 벗어났다는 얘기는 칠년 환난을 벗어났다, 벗어났다는 얘기죠. 이기는 자들이 여기에 이제 복, 복수의 이기는 자들. 물론 우리말 번역은 그렇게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기는 자들이 없는 것 같아요. 아무리 성경을 뒤집어도 이기는 자들은 안 나옵니다. 보통 번역에는 안 나와요. 영어 성경에도 없습니다. 그러나 성경 원전을 보면 분명히 있, 있습니다.
그들이 할렐루야의 찬송을 부르고 있는, 어린 양의 혼인의 찬송을 부르고 있는 장면이 나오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그것이 십구 장 칠 절과 팔 절입니다. 어린 양의 혼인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그녀에게 빛나고 깨끗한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의로움들이더라. 어린 양의 아내는 하나인데 세마포 옷도 하나인데 거기서 하나 그 옷을 보면 성도들의 의로움으로 가득 찼다는 겁니다. 그 성도들이 한 몸이 된, 성령으로 한 몸이 된 현장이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십사만 사천이 되는 일도 사실은 귀한 일입니다. 그러니까 십사만 사천이 됐다는 얘기는 아버지 이름과 어린 양 이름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그것만으로는 안 됩니다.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어요. 신앙 생활하는 성도님들은 하나님이 일곱 갈래의 길을 허락하셨어요. 우리는 우리가 어느 길로 가는지는 잘 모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일곱 갈래 중에 한 곳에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죠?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그 주위에는 일곱 교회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일곱 교회 중에 하나에 성도들이 각각 소속해 있다는 것인데 그 교회의 어느 길을 가건 빌라델피아 길을 가더라도 거기에 기름이 없으면 이기는 자가 되지 못합니다. 서머나 교회를 갈지라도 거기서 기름을 준비하면 이기는 자가 되고 혼인잔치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 절에 있는 말씀처럼 그들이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오므로 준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아무리 빌라델피아 교회 십사만 사천이라도 기름이 없으면 그 자리에서 공중에 내려왔다가 셋째 하늘까지 올라가서 공중에 내려왔다가 이제 불 섞인 유리바다에 던져지는 것이고, 아, 기름이 준비되었다면, 소멸되지 않았다면 우리는 혼인잔치에 들어가서 천년왕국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기름 준비, 이거는 십사만 사천에게도 예외는 아닙니다. 그날 여러분과 제가 이마에 아버지 이름과 어린 양의 이름과 그것만 있으면 안 되겠죠. 거기에 어린 양의 신부의 이름이라는 그것이 타이틀이 이마에서 서로 발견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는 일곱 갈래의 신앙 여정을 주셨는데 그 중에서 빌라델비아 교회 십사만 사천이 가장 좋은 길로 여겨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자세히 보니 그들도 한 개의 경로일 뿐 마지막에 기름이 없으면 언제든지 불 섞인 유리바다 지옥에 던져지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우리에게 있어야 될 주님의 신부라는 이름, 그 이름을 갖기 위해서 성령의 기름 준비를 게을리하지 않는 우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